자, 그러면 이제 올해 입시 결과를 한번 좀 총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육군 사관학교의 입시 결과. 일단 경쟁률을 보면 지난 삼 년, 사 년간의 경쟁률이 이십오 점 팔 대 일에서 이십팔 점 구 대 일 올랐죠. 그 다음에 이십구 점 팔 대 일 또 올랐죠. 작년, 올해는 삼십일 점 오 대 일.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 안에는 미래국방 인재를 쓴 친구들이 같이 들어있어요. 요 친구들은 다른 학교와 교차 지원을 했을 겁니다. 그래서, 어, 육사를 원하지만 해사나 공사를 쓴 친구도 있고, 해사나 공사를 원하지만 육사도 한번 쓴 친구도 있고, 그렇기 때문에 육군 사관학교도 미래국방 인재 전형 때문에 약간의 경쟁력 상승이 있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어쨌든 계속 상승하고 있다. 내년에도, 내년에도 이와 같은 추세라면, 어, 이와 좀 유사하게 삼십 대 일 정도는 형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렇다고 해서 너무 쫄 필요는 없어요. 그렇다면 성적이 어떤가를 보면 되죠. 일반적으로 경쟁률이 높아지면 커트라인도 함께 높아지는 게 맞거든요. 하지만 올해의 육군을 비롯한 나머지 군들도 마찬가지지만, 어, 일 차 시험의 컷이 작년보다 높지 않아요. 비슷하거나 오히려 낮습니다. 자, 육남문 최초합은 이백 점대 초반에서 형성이 되었고 일 차 추합 발표했을 때 저 추가 번호 팔십일 번까지 확인이 됐어요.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백삼십, 백삼십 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저께 보니까 백삼십일 번까지도 확인이 되네요. 한 백삼십 번대에서 이 차 추합까지도 좀 확인이 된다. 그렇죠? 이 정도면은 다른 군에 비해서는 그래도 조금 충분히 돌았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육남 이가 작년에 비해서 많이 안 돌았어요. 육남 이를 한번 보면 점수대 어떻습니까? 육남이 이백 점대 후반. 그래서 육남 문과 육남 이의 차이가 예전에 한 십 점 정도는 났었는데 지금은 그 정도 점수차가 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과에서 문과로 진학하는, 어, 전형했던 친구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격차가 좀 줄었다. 자, 일 차 시험의 최초합은 이렇게 형성되었고, 추합은 자, 일 차 때 오백삼십이 번까지 확인이 되고 이 차 때는 거의 한 육, 칠 번대, 칠백 번대까지 확인이 된다. 작년에 한 천이백 번, 천백 번, 예년에 그저께 돌았던 거를 감안한다면 반타작 된 거죠. 그만큼 올해 지원 확정 등을 통해서, 어, 허수 자원을 많이 걸러냈던 게 좀 효과가 있었다. 사관학교 입장에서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육여문의 경우, 자, 최초합은 이백십칠 점 정도에서 형성이 됐어요. 남자와 점수 차이가 한 십 점 이상 점수 차이가 나죠. 자, 육, 어, 일 차 추합에서는 오십이 번까지 확인이 되고, 그 다음에 최종 추합에서는 그와 유사하게 확인이 됩니다. 한 오십에서 육십 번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육, 여, 이의 경우에 점수가 많이 높았죠. 하지만 그만큼 도는 것도 맞았어요. 많았어요. 육사는 전반적으로 예년 그 교차전이 많이 늘어난 상황에도 불구하고 추합은 많이 줄었지만 점수대의 형성은 예년과 좀 비슷하게 좀 형성이 되었다. 그래서 이백삼십칠 점의 초합이지만 밑에까지 가면, 어, 일, 일 차, 이 차 추합까지 가면 사실은 육여문과 육여의, 육여이의 점수차가 거의 없어요. 비슷해요. 최초합만 이렇지 그만큼 많이 돌았기 때문에 두 배 이상 돌았죠. 그쵸? 많이 돌았기 때문에 사실 점수차가 거의 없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교차 지원 때문에 그래서 요 최초합과, 아 뭐냐, 그 이과와 문과의 점수 격차는 많이 줄어 있는 상태이고, 그 다음에 남자와 여자의 점수 격차도 많이 줄어 있다. 최초합이 아니라 최종합을 본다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육군사관학교 이백 점 전후에서 일 차 시험이 형성이 됐습니다. 점수 결과가. 자, 이번에는 공군사관학교의 올해 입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쟁률은 이십일 점 사 대 일에서 삼십 대 일로 급격히 올랐죠. 그쵸? 그리고 삼십칠 대 일 또 급격히 올랐죠. 요때 경찰대가 한, 뭐 다른 날 시험을 봤는데 경찰대 시험 보는 인원 중에 많은 수가 공사로 들어온 걸로 판단이 돼요. 그래서 올해는 좀 꺾일 것이다. 왜냐하면 같은 날에 경찰대에 올해는 시험을 보니까 경찰대 인원들이 넘어오지 못할 테니까 많이 좀 꺾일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는 덜 꺾였어요. 작년에 비해서 한 일 대 일 정도의 차이도 나지 않는 삼십육 점 삼 대 일. 이 정도면은 굉장히 경쟁률에선 선방을 했다. 공사의 인기는 아직도 높아지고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파일럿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나중에 직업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잖아요, 사실. 그러다 보니까 비진성으로 어, 공사를 받던 친구들이 공사에 붙는다면 다른 군에 비해서 계속 공사에 눌러 앉아 있으려고 하는 어, 성향이 좀 더 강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다른 육이나 해에 비해서는. 자, 공남문의 경우, 자, 최초합이 이백 한 중후반 정도에서 형성이 됐네요. 자, 일 차 추합 삼십삼 번까지 확인이 되지만 최종 추합은 한 칠십 번대 정도. 정확히 딱 확인은 못했는데 칠십팔 번은 불합이었어요. 한 칠십, 한 사, 오 번 뭐 이 정도까지 돌지 않았을까. 이렇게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고, 이 역시도 작년보다는 많이 돈 건 아니에요.
자, 공남 이가 굉장히 이채로운데, 자, 문과와 이과의 점수 어떻습니까? 지금 십 점 이상 역전이 됐어요. 그쵸? 그래도 육사는 아직, 어, 문과 점수가 조금 더 낮은 경향이 있었는데, 아까 말씀드린 최종에서는 거의 비슷하다고 했지만 거의 비슷했거든요. 근데 공사는 좀 현격하게 문이과의 차이가 난다. 여자 같은 경우에도 십 점 정도, 백구십팔, 백팔십구, 십 점 정도 차이가 나고, 남자도 십 점 정도 차이가 나서 뒤집힌다. 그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는, 어, 공사 같은 경우에는 문과를 삼십 퍼센트, 이과를 칠십 퍼센트를 뽑기 때문에 이과 인원이 공사로 조금만 넘어가도 다른 데 한, 어, 육 대 사, 오 대 오 뽑는 데보다 훨씬 더 결과치가 크게 변동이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여-, 변인들의 영향으로 훨씬 더 다른 학교보다 교차 지원의 영향력을, 영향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었다. 자, 공남, 어, 공남이 다시, 자, 백구십칠 점이 최초합이었는데 올해 추합이 없습니다. 일 번이 돌지 않은 걸 확인했어요. 자, 이게 올해 가장 큰 특징입니다. 진성들이 남아있었다, 공남이에. 자, 공여문해 같은 경우에 백구십팔 점이 최초합이었고 일 차 추합이 삼십사 번까지 확인되는데, 자, 최종 추합은 한 오십오 번 정도까지는 돌지 않았을까. 그거보다 좀 더 돌았을 거라고 예상하는데 저희가 정확히 확인은 못했어요. 오십오 번 이상 돌았다. 자, 공여이의 경우에는 백팔십구 점에서 자, 삼십육 번 일 차 추합, 이 차 추합 때 사십팔 번. 문과보다는 조금 더 덜 돌았는데 이것도 한 오십 번대 정도까지는 돌지 않았을까, 이렇게 생각이 되고, 점수로 본다면, 어, 공남문은 이백일 점이 불합했어요. 한 이백칠 점에서 이백일 점, 한 오, 육 점 정도의 차이를 두고 합격이 가능했고, 공남이는 백구십육 점이 불합했다. 이것도 백구십칠에서 백구십육. 그쵸? 안 돌았어요. 자, 공여문에 백구십팔 점에서 백팔십구 점. 그럼 좀 차이를 보면 여자가 오히려 낮았죠. 맞죠? 그쵸? 이렇게. 요것도 예전처럼 여자가 좀 더 높고 남자는 좀 더 낮고 이런 것도 이제 좀 예측하기 힘들어졌다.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공여이 백팔십 점이 미만, 미만이 되면 불합을 하였다. 자, 마지막 최종 컷에 있어서도 문과의 컷이 이과보다도 좀 더 높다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칠 대 삼, 이과 칠에 문과 삼의 영향력이 크다. 크게 영향했다. 자, 이번에는 해군사관학교의 입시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해사의 경쟁률은 타 학교보다 조금 낮은 거는 맞아요. 진성풀이 아무래도 많이 형성이 되다 보니까. 자, 십팔 대 일에서 이십오 대 일, 이십오 점 칠, 그 다음에 이십팔 대 일. 올해 한 삼 대 일 정도, 예년에 비해서 조금 많이 늘었는데, 해사는 예년에도 한 이십오에서 정도를 나왔었거든요. 옛날에 좀 과열돼 있을 때도 다른 학교보다, 어, 지원자의 풀이 조금 더 적었었어요.
근데 올해는 이십팔 점 이 대 일. 아마 육군사관학교의 미래국방인재 전형을 쓰는 친구들 중에, 어, 진성인 친구들, 군의 진성인 친구들은 공사보다는 일 차 시험 성적이 좀 낮다고 파-, 사료가 되는 해군사관학교에 교차 지원을 했을, 아, 해군사관학교에 함께 복수 지원을 했을 확률이 좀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, 또한 아까 말씀드렸듯이 군이라고 하는 공무원 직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의 이점 때문에 군에 대한 인기가 조금 더 높아지기도 했고, 그런 것들이, 어, 좀 경쟁률이 좀 상승하는 것을 한 삼 대 일 정도 상승했는데 견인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어, 내년에도 한 요 정도 삼십 대 일 좀 안 되겠지만 이십오 대 일 이상은 유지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올해 해사가 점수대가 좀 많이 좀 무너졌어요. 어, 최초합은 이렇게 지금 나와 있지만 최종합은 해남문의 경우에는 저희가 확인한 게 백육십 점 후반, 백육십팔 구에서도 합격이 된 거를 확인했어요. 올해 회사가 지원 확정 제도를 시행을 하면서 가뜩이나 진성풀의 좀 성적이 좀 조금 낮은, 상대적으로 진성풀이 형성이 됐었는데 최고, 최고 잘하는 친구들은 좀 지원을 좀 덜하는 추세에서 거기다 지원 확정까지 누르게 하니까 좀 잘하는 친구들도 남아있지 않게 된 영향이 좀 크지 않을까. 그래서 해군사관학교의 지원 확정 제도, 해사는 지원 확정 제도를 꼭 해야 됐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, 어쨌든 일 차 시험의 최초합의 컷이 우리가 보는 것보다 좀 낮다. 자, 컷, 해남문 이 어떻습니까? 이거 거의 이십 점 이상, 이십오 점 이상 뒤집어졌어요. 자, 어, 그다음 해여문, 해여이 잘못했네. 해여문 백구십 점에서 백구십 점. 즉 얘들도 거의 비슷하거나 뒤집어졌어요. 그래서 여자든 남자든 문과, 이과의 컷이 뒤집어졌다. 이것도 우리가 교차 지원에 있어서 큰 특징이다, 올해. 그렇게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해남문 추합 없음, 해남이 추합 없음, 해여문 추합 없음. 추합이 없어요. 지원 확정까지 하면서 진성만 남겨놨기 때문에 일 차 시험 컷은 조금 낮을지 몰라도 돌지 않았다. 그러면 작년과 비교해서 점수가 낮아진 건가? 뭐 그런 의문이 좀 들긴 해요. 최종 합격 컷은 조금 작년보다 낮아지긴 했지만 어쨌든 뭐 그런 영향들이 좀, 어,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자, 해남문, 어, 해여, 해여이 같은 경우에, 자, 해여이만 백팔십삼 점까지 돌았던 게 확인이 됩니다. 그래서 올해 해군사관학교 추합은 없었다라고 하는 게 가장 큰 특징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삼 군의, 아, 사, 어, 간호사관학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자, 간호사관학교의 경쟁률은 항상 간호사관학교는 일정 수준 이상의 인기가 있어요. 왜? 공사는 파일럿이 될 수 있어서 인기가 있고, 간호사관학교는 간호사가 될 수 있으니까. 그쵸? 전문 직종과 연결이 되는 두 개의, 어, 군이 훨씬 더 조금 인기가 있는데, 자, 이십칠 점 일에서 삼십삼, 거의 삼십사죠. 삼십팔, 올해는 사십 점 삼. 간호사관학교 인기는 계속 고공행진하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제 일 차 시험의 컷을 한번 살펴보면, 최초합은 간남문의 경우 백구십 점, 간남 이의 경우 백팔십육 점. 어떻습니까? 이것도 역시 문과, 이과가 뒤집혔어요. 자, 간여문의 경우 이백 점 정도, 간여 이 백구십칠 점, 마찬가지 뒤집혔습니다. 한 삼, 사 점 차이긴 하지만 뒤집혔고, 최종합까지 가보면, 자, 한 십 점 정도 차이 나고, 요것도, 어, 한, 요건 십 몇 점 더 차이가 나서, 원래 한 사 점 정도 차이 났던 게 최종합에서는 십 점까지 차이가 나고, 그쵸? 원래 한 삼 점 정도 차이가 났던 게 최종합에서는 마찬가지 한 칠 점 이상 차이가 나고, 이렇게 최종합까지 가면은 더 교차 지원으로 인한 점수, 이과 점수의 하락, 이게 좀 더 눈에 띄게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간호사관학교 점수가 해군사관학교보다 굉장히 선방이 됐어요. 예전, 예전에는 해사와 간사가 좀 점수가 낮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올해 결과를 본다면 간사는 공사와 육사와 거의 유사한 수준까지 올라와 있고, 해사만이 조금 작년에 비해서 입시 결과가 조금 더 낮게 형성이 되었다. 이렇게 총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